올해로 데뷔 십오 주년을 맞이한 소녀시대가 오 년 만에 완전체로 돌아왔습니다. 소녀시대는 지난 오일 정규 칠 집 Forever One 음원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Forever One을 비롯해 다채로운 매력이 담긴 열 곡이 수록돼 있습니다. 소녀시대의 이번 컴백이 더욱 뜻깊은 이유는 이천십칠 년 발매된 정규 육 집 홀리데이 나이트 이후 약 오 년 만에 신보이자 다른 소속사로 흩어진 여덟 명 멤버 전원이 참여한 앨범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완전체 컴백으로 데뷔 십오 주년을 더욱 뜻깊게 보내고 있는 소녀시대가 어떤 단체 활동으로 팬들과 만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방송인 홍현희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소속사 스카이 이엔엠은 오일 홍현희가 이날 오전 열 시경 서울 모처의 병원에서 남자아이를 출산했다고 알렸습니다. 현재 산모와 아이 모두 건강한 상태이며 홍현희는 가족과 지인들의 축하 속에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 결혼한 홍현희와 제이쓴은 결혼 사 년 만인 지난 일월 임신 소식을 전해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두 사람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안겼는데요. 두 사람은 케이비에스 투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합류해 출산 준비 과정부터 출산 후 육아하는 모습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레인보우 출신 고우리가 오는 시월 결혼식을 올립니다. 소속사 이미지나인컴즈는 지난 사일 고우리가 오는 시월 삼일 결혼식을 올린다고 알렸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고우리의 예비신랑은 다섯 살 연상의 비연예인으로 현재 개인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년 전 지인 소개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이후 진지한 만남을 이어왔고 서로에 대한 애정과 두터운 신뢰를 확인하며 평생을 약속하게 됐습니다. 고우리 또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손편지를 올리며 항상 묵묵히 옆에서 저를 응원해주고 단단하고 멋진 사람이라고 예비신랑을 소개했습니다. 결혼으로 인생의 이막을 열 고우리는 최근 에이치비오 맥스 드라마 멘탈리스트 촬영을 마쳤는데요. 이후에도 출연을 확정지은 드라마와 영화 등을 촬영하며 꾸준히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쿠팡플레이와 이주영 감독이 안나 편집권을 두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안나 극본과 연출을 맡은 이주영 감독은 지난 이일 쿠팡플레이 측이 일방적 편집으로 회차를 축소해 작품을 훼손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주영 감독은 작품의 분량뿐 아니라 서사와 촬영, 편집, 내러티브의 의도 등이 크게 훼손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단독으로 편집한 현재의 안나에서 저의 이름을 삭제하고 제가 전달한 팔 부작 마스터 파일 그대로의 안나를 감독판으로 릴리즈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쿠팡플레이는 수개월에 걸쳐 이주영 감독에게 수정 요청을 전달했으나 감독이 수정을 거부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쿠팡플레이는 제작사의 동의를 얻고 계약에 명시된 우리의 권리에 의거해 원래의 제작 의도와 부합하도록 작품을 편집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감독의 편집 방향성을 존중하는 차원에서 총 팔 부작의 안나 감독판을 오는 팔월 중 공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이주영 감독은 이러한 쿠팡플레이 입장에 사실이 아니다라고 재반박해 갈등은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이 가운데 안나에 참여한 스태프 여섯 명도 이주영 감독의 입장을 지지하며 육 부작 안나에 남아있는 나머지 다섯 명의 이름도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첫 공개된 안나는 사소한 거짓말을 시작으로 완전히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게 된 한 여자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수지는 안나로 첫 단독 주연을 맡아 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후반까지 한 여자가 겪는 인생의 파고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인생캐를 탄생시켰습니다. 이에 안나는 쿠팡플레이 인기작 탑 이십에서 십팔 일 연속 일 위 자리를 차지하며 뜨거운 화제성을 입증하기도 했는데요. 작품 종영 후 쿠팡플레이와 이주영 감독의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유키스 수현이 솔로 앨범 발매를 앞두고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수현의 미니 일 집 Count on Me는 예정대로 지난 일 일에 발매됐지만 예정됐던 타이틀곡 소주의 요정 컴백 활동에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김재환도 지난 이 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김재환은 최근 몸살 기운으로 인해 모든 스케줄 진행 전 자가키트 검사를 통해 음성임을 확인한 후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하지만 김재환은 지난 일 일 진행된 아육대 녹화에 참여했는데요. 아육대에 참가한 아이돌 그룹 수십 팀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 예정된 경기 일정을 소화해 더욱 심각성을 키웠습니다. 이 외에도 비원에이포 공찬은 오는 십삼 일 단독 팬미팅을 앞두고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고 슈퍼주니어 최시원은 재확진으로 마닐라 콘서트에 불참하는 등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예정된 일정에 차질이 생겼습니다.